길을 서성입니다.
다! 우리 연자 누나가 볼 땐 그대와 단둘이서 거닐던 이기 약간 그렇게 하시거든.
힘이 좋으셔서.
이기.
그대와 단둘이서 거닐던 이 길을 서성입니다.
돈 뺏을라고, 돈 뺏을라고, 예. 아주 어두컴컴한 데서 야라야 이제 이 목소리는 생목이거든요. 아시다시피 생목이는 무슨 말씀인지 알죠?
네.
이럴 때는 어떻게 좀 저 티칭을 좀 해줘야 될까요?
네, 팁 좀 주세요.
네, 팁을 좀.
네, 오히려 힘을 빼야 된다고.
와, 새로운 팁이다. 대충.
네, 더 대충대충 설거지할 때 허밍하듯이.
오.
네.
힘을 빼고.
다시 한번 하나.
아, 왠지 설거지할 때 노래가 잘 되던데 그 이유 때문이었구나.
혼자 있어서 그래요.
아, 설거지를 하시는군요. 예.
당연하죠.
아무도 안 듣고 그러니까 혼자서 자기가 듣고 자기가 잘 된대요.
혼자 있어서.
그렇지.
자, 하나, 둘, 시작.
그대와 단둘이서 거닐던 이 길을 서성입니다.
아, 뭐 층간소음 아닙니까 이 정도면?
<laughs>